혀누티비의 현우입니다. 오늘은 비주기를 상대해볼 거예요. 음, 잠시만, 비주기 포켓몬이 처음에 페르시온이니까 음, 일단은 우리 괴력이 이루치 조금 상처 할게요. 고급으로 하고, 아니 스프레이 상처. 얘는 한 번만 하면 되나? 아이, 부족하네. 그럼 고급으로 마무리하기는 싫어. 아, 이대로 갈까? 아니야. 그래도 하자. 슬프네. 아, 이거를 일단은 괴력이 넣고 페르시온 제압 한 마리 더 넣어요. 괴력, 괴력 두 마리. 두 번째가 니드킹이던데. 아, 뭐 어떻게 제압해야 되는 거야. 어, 하마돈으로 갈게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못하면 망하는 건데. 잠시만, 독침붕 메가진화 안 했다. 이거 조금 나갔다 들어올게요. 할 게 있어서. 자, 여러분. 자, 보자, 보자, 보자. 여덟 시간이나 유지했는데 이게 너무 아깝다. 어쨌든 이거 뮤, 뮤츠 때려야 돼요, 뮤츠. 자, 한 번 더 들어가면 좋다, 좋다. 메가 독침붕으로 비주기 때릴게요, 이제. 진짜. 괴력, 괴력, 하마돈 말고 마지막에 매독, 매독으로 갈게요. 자, 비주기는 그럼 이제 문제가 없어요. 가자. 차작, 차작, 때려. 별거 아니네, 페르시온. 일단은 조금 깎아놓기 위해서. 내가 메가진화 할 이유가 있었나 싶네. 아, 근데 뮤츠가 이거 괴력이로 팰 수 없어요. 때릴 수가 없어. 사이, 뮤츠가 강하잖아요. 니드킹 네 번. 아, 캔카야? 내가 또 유리하잖아. 우와, 이거 바뀌었나? 니드, 니드킹이었나? 걔였는데, 원래. 두 번째가. 바뀌었네. 캔카 나한테 좋은 거 아니야? 때려. 때려. 아프지, 캔카야. 미안하다. 브랜드. 이걸로 바꾼 다음 또 때려요. 카운터죠, 이거? 크로스로 갈게요.
쓸모가 있네. 교육만 하고 잘 바로 바꿔. 나도 이제 드디어 뮤츠를. 이거 어떡해. 나한테도 굉장하잖아. 이거 어떻게 깨. 어, 됐다, 됐다. 한 번 더? 아, 망했는데. 어, 또 갔다, 또 갔다, 또 간다, 또 간다. 설마 나 뮤츠 이제 얻을 수 있는 거니? 어, 깼다. 비주기 별거 아니네.
약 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우와. 좀 많이 주네. 오, 열세 개? 뮤츠. 와, 드디어. 드디어 뮤츠네요. 우리 뮤츠. 귀요미 뮤츠. 실패. 조금 가만히 있어봐. 한번 하고. 너무 떨린다, 얘. 오, 그레이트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잡았다, 잡았다. 뮤츠 잡았다, 뮤츠 잡았다, 뮤츠 잡았다. 어, 어, 나 뮤츠 잡았어. 어, 예. 사탕이 뭐 이십 개나 필요해? 오, 두 개짜리. 와. 운 좋네. 메가에너지 시간이야? 너무 아깝다. 잠시만. 그럼 비주기 보상을 확인해 볼게요. 알겠다고. 그만. 다 받자, 다 받자. 뭐지, 보상?
약 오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하십시오.
호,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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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호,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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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드디어 깼네요, 이제. 아, 세레비로치 해야 되는데, 리서치. 뭐지, 너? 삐딱이야? 이거 메가, 네 가지나 했으니까 너무 안 쓰기엔 또 아깝거든요? 아, 또 뭔데? 조무래기 세 번 여기 있는데? 아, 또 뭐 해야 돼? 아, 아기 조직 또야? 아, 다섯 개 들리고, 그림자 한 마리 잡나 보고. 여기 또 있네. 그리고 배틀할게요. 지금 돌려. 됐어. 도구를 찾고 있니? 그건 네 것이야. 독, 독이야, 독? 독침붕으로 가야겠네, 이거.
먹어야 되나?
아, 진짜.
하죠.
어, 아까 잡은 방페토스 보낼까? 어, 방통이가 어딨지? 아까 보냈구나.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쁘다. 나 바닐리체 언제 잡았지? 잡은 기억이 없는데, 난? <laughs> 뭐지? 어? 어? 뭐야? 나 얘 잡은 기억이 없는데? 크리스마스에 뭐, 왜 잡았지? 내가 얘를? 어, 일단은 이대로 배틀한다, 뭐야? 아, 이거 그림자 못 잡는 거야? 아이, 나 뭐야? 아이, 배틀. 싸 보낸다. 어, 도치 안 돼. 그냥 도치 가라. 도치 가라, 도치. 도구로 공격, 그냥 독. 뭐 상관없어. 뭐 이걸로 가도 되겠지. 어, 리드런이야? 뭐 그림자 잡으라 했으니까. 때려! 때려! 태워버릴게. 뭐 안 되면 태워버리는 거지 뭐. 아프지 많이? 걔 누, 아, 내가 왜 쓴 거지 나? 뭐 이 정도만 해도 그만하면 어차피 죽으니까. 어, 어, 됐어. 다음으로 또 때려요, 또 때려요, 또 때려요. 이번엔 골백이네요. 잠시만, 이거 로킥이 효과가 안 되잖아. 너 불꽃 기술 있니? 아, 이러면 내가 불리한데, 격투가 불리한데, 이거 하마돈으로 가야겠다. 이거 어쩔 수 없다. 넌 수고했어. 하마야, 너가 나설 차례야. 이거 뭐야, 돼지의 힘 차는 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얼마나 강력한 기술이길래. 역시 단단해 하마. 하자 하자! 나와 나와! 두더지 나와! 나 아무것도 못하고 있니? 나이스 뭐야? 뭐지? 모르겠네요. 세 번 이기고 이제 그림자 잡으면 돼요. 하나, 둘. 이걸 로, 이거 로사로 이 한번 쓰러뜨려도 되지 않나?
약 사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
이기기는? 아, 니드런 우. 해봐 해봐 해봐. 간다. 얘 좀 하는데?
약 이백 미터 전방 안전운전
오.
응. 쓰리, 오케이. 하... 그림자 한 마리 잡았고요. 너무하네, 한 개라니. 아, 이거 독침봉 어떻게라도 써먹어야 되는데. 독타입을 잡겠어. 비버니가 메타몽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노리고 있는 애 중 한 명이거든요. 어, 그냥 말게요. 레이드 하네. 나중에 하네. 오, 엄청 주네, 경험치. 레이드가 한 것 하는데 사십사 분에 하네요. 어, 이거, 이 꼭대기 위치 한번 관찰해보자. 난, 난 도망갈까봐. 도망가지 않네, 생각해보니까. 형, 잡았어도 됐네. 밑으로 내려가자. 너 여기 있니? 크, 멋있어. 소리 한번 듣자. 음. 전설이 두 마리가 됐겠지? 얘 기술 별로다. 쓸 수 없나? 어, 오, 기적의 덩어리 좋네. 좋네. Time get temper 튜브스. 어, 뮤츠. 화풀이 말고 뭐야? 이제 다시는 배울 수, 어, 너 다시 배우지 않아도 돼. 뭐야? 그 뿔충이 잡아. 잠시 이거 포켓스톱 돌리기 미션. 이거 뭐야 이거? 나옹? 우리 로켓단이지 나쁜 나옹이. 잡고 규칙한 별로는 버리는 거야. 제발 별로여라. 리서치 보상은 근데 별로가 아니던데. 어, 두 개? 너 좀 쓸모가 없어 보여. 그래서 버릴 거야. 나 순간 이거 색이 꼬부기 요치인 줄 알았어. 어니부기가 왜, 너 사탕용으로 잡을게 그냥. 사탕용으로 잡아요. 꼬부기 사탕 열두 개 줘요. 아, 열 개인가?
음, 여섯 개? 열한 개? 오케이. 얜 그냥 버릴게요. 어리부기 버리는다고? 좀. 뭐야 이거 방금 나온 거 뭐야? 너 필요 없어. 아, 불송이? 아, 저기 시레오 있는데 여기다가 올릴게요. 혼자 너무 외롭지. 내가 올려줄게. 괴력이 프렌드 안 돼요. 저 엄청나게 사랑하는 애들이에요. 괴력이 프렌드는. 어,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뭐야, 이거 왜 안 돼? 지금이다, 지금. 오케이! 음, 지금! 뭐 줄까? 삼이도 줄까? 오케이. 내가 줄게, 특별히. 내 인심 쓴 거야. 샤미드도 있으면 나는 이제 부자다. 룸이 받은 게 얼마나 되지? 뒷부분은 별로 안 봐도 돼요, 여러분. 얼마든지. 어, 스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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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핀! 아, 진짜. 나쁘네. 피트론 레이드. 아, 뭐 에스퍼 레이드에 써먹어야 되는데, 이 욕심도 너무 아깝다, 버리기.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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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좀 돌리고, 은누리 교회. 마지막으로 이거 비번이 메타몽인가? 아, 아니야. 아닌 거 아닐까? 오케이. 메타몽이 안 나오니 이래로 안 돼. 돌려. 돌릴 거야, 나는 그냥. 오케이.